아, 불멍이다.
음, 알아.
누나.
아유,
아빠 얼굴 공개.
안에서 보면은 누나 아, 안에서 보면은 안에서 보면은 지금 밖에 불 타고 있는
이미 공개됐어, 아빠.
아, 됐어.
것처럼 보여.
아우, 하지 마. 아빠 오게 공개하지 마. 여름이.
어디서 찍었어, 재훈이? 네? 아니 안에서 보면은 지금 밖에가 불 타고 있는 것처럼
왜? 엄마 지금 다 동영상 하고 있다.
그래서
찍으라며.
그런 걸 왜 찍어? 아이고, 나 참.
그냥 찍고 있어. 하하하하하.
어,
이건 진짜 엑기스다.
이건 진짜 엑기, 엑기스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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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!
음,
안 뜨거우세요?
어.
오!
그리고 다 먹었으면은 젓갈 같은 거 다 태워.
으아, 뜨거워. 에! 태워, 태워! 야!
젓갈 웬만한 것들은 태울 수 있는 것들은 다 태워야지.
진짜, 진짜로? 진, 진짜?
어, 이거 뭐야, 이거?
진짜로?
이거, 이거, 이거.
진짜로? 진짜로 태워?
아.
진짜? 화르륵! 화르륵, 화르륵, 파이리아 핫소스팡!
음.
아, 못 잡아요!
손에
아!
조용히 해봐라.
무서워.
그래.
떠드는,
누구 써요? 어디지? 나, 나 또 하고 싶다. 여기 있다.
떠드는 사람, 김성준.
어, 어, 예. 야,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
물놀이를 좋아하지.
이 밤에 오줌 싼다.
야,
따뜻한데?
어, 맞는 얘기 같아.
다 같이, 다 같이 가자.
따뜻한데?
오!